별거 아니다. 부처님은 뭐라 그랬어? 무상이라는 별이 온 세간을 태우고 머무는 게 없어. 삼계화택이요. 온 집이 불로 돼 있어. 성주 개공을 거치죠. 고덕이 또한 이르기를 나오네. 고덕이 이르기를 마음에는 생주이멸이 있는 거로, 마음에 생주이멸이 있어요. 몸에는 중요한 말 나온다. 생, 주, 이, 멸 다 멸한다는 거예요. 이별하고 멸하고. 마음에는 우리가 다 마음속으로 하고 있죠. 그 생주이멸이 있고 몸에는 뭐가 있어요? 우리 몸에서 느끼는 생주이멸은 생로병사지요. 생로병사야 아니에요. 늙고 병들고, 그죠? 우리 마음에는 생주이멸이 있는 거고 몸에는 생로병사가 있고 자연에는 뭐가 있어? 계속 변하는 거 뭐 춘하추동 있고 성주개공 나오네. 그래서 생주이멸, 잠깐 머물었다가 이별하고 멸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성주개공이 있음이 이것 때문에 있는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다 무상이라는 불이 화택을, 삼계 화택을 태우는 이것 때문에 이렇게 다 이 세상에 항상한 것은 없다라고 해야 하네. 항상한 것은 없어요. 만양 등이 마음이 실지에 머문 중요한 거예요. 실지. 실지가 뭐예요? 깨달음의 경지를 실지라고 그래요. 실지의 보배자리. 가가 아니고 가짜가 아니고 실지에 머문다면 밤에 배비늘, 뱀이 허물 벗죠? 와 매미의 날개. 매미의 날개가죠. 매미도 허물을 벗어요. 그죠? 허물을 벗죠. 기다리며 의지하듯이 뱀도 그냥 하지 못해 허물을 벗어요. 주르륵 벗어야지 성장하죠. 그 다음에 그 매미도 그 허물을 벗어야 맴맴맴 울어제껴. 기다리며 그렇게 의지하고 있어라. 이듯이 스스로 옮겨가면서 옮겨가는 가지만 변하지는 않느니라. 중요한 건 어디에 머문다면, 실지에 머문다면, 이것을 깨달음을 안다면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변하는 건 있다 없다? 없다. 변하는 건 없고 그냥 옮겨가며 변하지 않아요. 형체만 바뀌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뱀이 허물을 벗기 전에는 다른 모습인데 허물 벗고 다른 또 모습이죠. 매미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어디에 머문다면, 실지에 머문다면, 깨달음의 경지, 어디? 생주이멸이라는 것을 깨달은 그 자리에 이른다면 뱀과 매미가 허물을 벗고 의지하고 있듯이 스스로가 옮겨가며 내 스스로가 변하지 않으리라 라는 것은 본래 자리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변할 수 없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야겠죠? 그러니까 불이 별거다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자, 경허는 붓다가 법화경과 화엄경에서 설한 삼계유, 삼계 무한 유여 화택이다 했죠. 아까 이 구절과 삼계 윤회고를 말하고 있다. 그래서 경허는 무상이라는 별이 온 세간을 태워요. 오, 막.